아빠 어때요? 진짜 먹고 싶었던 치킨 간만에 드시니까. 무릎 꿇고.
시작이 바로 무릎 꿇고 오라고. 왜 오늘 무슨 어떤 컨텐츠인지.
자, 오늘의 콘텐츠.
너 진행지 마. 오늘의 진행 또 곡괭이잖아.
알았어.
우리 그거 갈래? 오늘의 컨텐츠 약간 MC처럼.
내가 앞문장, 네가 뒷문장. 오늘의 콘텐츠.
콘텐츠.
야,
<laughs>
오늘의 콘텐츠. 아빠 치킨 사주는 척하면서 망고 치킨 먹기. 야.
나 그거 너무 먹고 싶었어, 근데.
요즘에 핫한 치킨 중에 한 개가 치킨 매니아의 망고 치킨인데, 불호인 사람들은 완전히 괴식 취급을 하고 괜찮다는 분들도 탁월하게 맛있다는 평은 내가 아직 못 받고,
이상한
음,
아빠의 평생의 한 중에 한 개가 치킨이거든. 왜냐면 엄마가 잘 못 먹게 하셔.
엄마가 저녁에 해 떨어지고 나서부터는 기름진 거 특히 못 드시게 한단 말이에요.
치킨은 기름지고 튀긴 거니까. 그리고 양도 많고 아빠 혼자 다 못 드시고 절대 금지시키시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아빠는 그래서 우리가 올 때마다 오늘 저녁에 치킨 먹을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빠한테 치킨 한번 사드리겠다고 하고 망고 치킨을 내밀었을 때 아빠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자, 오늘 말씀드릴 분 엄마에게 진지하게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아빠 건드리지 마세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Don't touch Papa.
오늘 아빠의 그 무엇도 엄마가 막지 말아주세요. Get out.
<laughs> 게라하우스 좋아.
Mama, Mama, get out here.
아빠 오늘 본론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빠가 평소에 맨날 우리한테 먹고 싶다고 했던 치킨 오늘 아들이 쏘겠습니다. 평소에 엄마가 못 먹게 했지만 기름지다고 양 많은데 혼자 먹지도 못하고 남기는 거 먹지 말라고 했지만 나는 늘 그게 이 마음에 걸렸어.
어떡해, 아빠 울잖아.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닭똥 냄새 납니다. 울지 마세요.
Ew.
오늘은 아빠 치킨 드십시오.
가자. 내가 주문할게. 내가 주문할게. 치킨이 왔어요.
야.
오늘은 치킨 매니아라는 브랜드에서 시켰습니다.
오. 아, 나는 무슨 치킨이라도 다 좋다 이게.
짜잔! 순살 치킨.
아, 이거는 진짜 뭐 맥주를 부르는 그거다.
자, 유진 셰프 세팅을 부탁합니다.
짜잔! 이 치킨의 메인.
짠.
최근에 나온 아주 핫한
한번 그냥 바로 보여주세요. 그냥 백문이 불여일견.
오!
다다다다다다다다.
이 망고를 치킨에 넣는다고?
망고 퓨레, 망고 소스, 많고 많은 치킨 중에 망고 치킨. 아빠가 좋아하는 망고.
끝나지 않았죠.
또 있나?
망고 다이스.
와!
<laughs> 아빠 왜 이렇게 조용해요?
치킨 맞나 싶어.
냄새 한번 맡아보시죠.
망고 냄새도 그냥 오, 이거 있어.
아빠한테 맛있게 버무려 드리죠.
우리 집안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한 개가 바로 장류유서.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데
오빠 근데 위아래가 너무 얕네.
자, 아빠가 좋아하는 치킨. 아빠 어때요? 진짜 먹고 싶었던 치킨 간만에 드시니까.
그러니까 아빠가 진짜 찐 리뷰 한번 해봐봐. 왜냐면 이 신메뉴를 궁금해 보시는 분들 많을 거거든요.
표현을 하자면 통닭 맛은 별로 안 난다. 그냥 망고 맛이다. 망고에다가 그냥 통닭을 조금 찍어 먹는 이거 약간 먹는 이런 있는데 약간 쪼가리 먹는 거 있잖아. 그냥 크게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못 먹겠다.
<laughs>
아니 내가 엔간하면 아 맛있다 이래 할라 했는데
아닌데 그 정도는 아닌데.
나 뭐.
아니
오빠 왜 소스 조금 해서 먹는데?
그래.
그 눈치를 봐요.
왜?
니도 푹 찍어가 먹어봐라. 내가 아니 더 해줄게. 그래
사이좋은 부자.
아니 우리가 이거 벌칙이 아니잖아.
너무 흔들지 말고 먹어라.
유진아, 뭐.
그래.
아니 이거 벌칙이 아니잖아. 왜 이러는 거야?
먹어봐.
아니, 근데 망고 자체는 되게 맛있는 과일이잖아.
근데 나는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달달하긴 한데
응.
남내 안에서 망고 향이 좀.
응.
근데 나는 좀 그래. 아빠가 치킨 먹고 싶다 하셔가지고 요즘 완전 mega hot trendy한 치킨을 시켰는데 아빠가 이렇게
실망한 듯한.
아 실망은 아닌데
난 좀 서운해.
막 그러면 미안한데 나는 오리지널인지 먹고 싶은 거지. 이 뭐 발라가지고 이런.
한 입 더 드셔야지. 아니, 이제 그냥.
아 아니야 그래 먹게.
이거 구하기도 힘든 거라 했잖아.
치킨 매니아 오픈하자마자 땡 해서 바로 연락해야 되는 거예요.
품절될까봐 땡하자마자.
응.
김치 뭐 좀 잘라라.
응.
굉장히 심플한 맛이긴 해요. 이거 순살 후라이드에다가 달콤한 소스가 그냥 들어간 거지. 맛있죠, 근데?
응?
<laughs>
아까 10분 전에 침대에서 신나했던 모습이랑 너무 달라.
한 시간 전에 분명 신나했잖아요.
아빠가 망고를 그렇게 썩 좋아한 편이 아니야. 본인이 먹었던 과일 중에 생소한 과일일 수 있어. 그래서 그럴 수 있어.
아니 그거는 틀리고 그냥 통닭하고 망고하고 조합이 안 맞다.
아, 단호하시네요.
이거는
아, 그거 안 멋진 거 먹지 말라고.
잠깐만! 야!
우리 다 같이 맛있게 먹자.
야, 그러면 우리 심플하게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혼지, 불온지. 아빠는요?
나는 프로다.
나는 뭐.
우리 아들은
불호. 치킨 100점, 망고 100점인데 합치니까 뭐 한 80 된 듯한.
아, 60.
60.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좀.
아빠가 한번 그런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세요. 아빠가 오늘 먹을 수 있는 치킨은 이 끝입니다.
맞아요.
후에는 아빠가 또 언제 치킨 먹을지 몰라요. 엄마의 저 표정을 보세요.
아니 근데
왜냐면 하필 이 치킨이 당까지 많잖아.
그래.
그래서 엄마는 지금 기름에다 당까지 해가서 지금 엄청 최고로 삼으시고 계시는 거야.
근데 너희들은 참 너무하다. 아니 아빠를 콩닭 민다 그렇게 선전을 해놓고 이거 생판데 보지도 못하는 이러면
아니 아빠 이 치킨이 지금 엄청 유행하고 엄청
내한테는 유행하지 않잖아.
그렇긴 하죠.
아빠한테는 지금 어떤 치킨이 유행하고 있어요?
아, 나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양념치킨이나.
이거 양념치킨인데?
양념치킨 맞잖아요.
양념치킨에 망고를 얹는 게 아니지.
망고 소스 양념치킨.
아, 나는 거의 그대로 하는 거. 닭강정 메이커로. 그러지.
그러면 아빠가 양념 붙인 닭강정 먹고 싶다 말했어야지. 우리한테 그 치킨 먹고 싶다 했잖아요.
맞아.
내 잘못이네.
맞아. 말 잘하네.
좀 논리적이지.
니 변호사 해도 돼.
재수 없다고요?
그러면 우리 집에 파김치가 있다. 파김치하고 같이 먹으면 좀 맛있을 것 같아.
Let's get it.
Let's get it.
자, 박씨집안 아빠 박호령 씨가 직접 말아주는 망고치킨 맛있게 먹는 방법. 망고치킨 위에 파김치를 올려.
그래 먹어봐.
<laughs> 왜 무거워요? 아, 본인이 안 드시고.
아, 맞다.
좀 나아요.
지금 약간 1당 5점 만점에서 몇 점?
4점.
그 정도라.
오!
먹어봐.
그냥 먹으면 몇 점인데요?
지금 먹으면 그냥 1점.
아, 그냥 먹으면 1점인데
3점에 놀랐어?
잠깐만. 먹어봐.
근데 이런 파닭이잖아.
근데 먹어봐.
아닌데. 단데 양념까지 들어오는데 파향까지 들어오니까.
파김치 말고 딴 거.
김치 줘봐.
두 번째는 아빠 김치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배추김치.
나쁘지 않아?
나쁘다. <laughs> 둘 다 시원한 맛인데 한쪽은 새콤하고 한쪽은 막 달콤하고 맛의 조합이 이상해요.
그니까 아빠 아니잖아요. 아빠 또 다른 거. 자, 세 번째 탈락! 자, 세 번째 단무지.
오,
두 개 다, 두 개, 두 개 다.
오, 나쁘지 않은데 너무.
근데 컬러감은 비슷한데?
오빠 머리랑도 어울려. 아빠한테 가네.
왜 먹는지 모르겠다.
야, 이거 다음으로 넘어가야겠다.
탈락!
<laughs> 이제 어머니의 추천이죠, 이거는.
네 번째 포도입니다.
그냥 과일에는 과일. 맛이 더욱 혼란스러워. <laughs> 유진아, 가망성은 얘가 제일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나 추천 안 할게. 왜냐면 제가 망고 소스가 되게 달잖아.
응.
그래서 난 소금 있잖아.
어?
오!
가는 소금 말고 굵은 소금이 있어. 그거를 요렇게 올려서 한번 먹어.
아, 막 렛츠 가요. 응.
Let's go!
주부 경력 30년. 자식들이 망친 내 남편의 입맛 내가 살린다.
오.
오, 비주얼 너무 좋아. 약간 눈꽃 치즈 약간 그런 것 같아, 약간.
우와, 우와, 우와.
여보 사랑해 한번 외쳐주십시오.
여보 사랑해. 주소.
뭐 어떻게 할 수 없나? 마지막에 그거 라면인가?
라면과의 궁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치라면.
오빠 근데 우리 그래도 근본은 잊지 말자. 망고잖아 그래도.
역시 효녀야.
그래.
아!
그냥 라면 먹으면 안 되겠다. 닭을 먹고 씹어가면서 라면을 같이 먹어봐라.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 이제 마지막.
우리 다 먹었어.
그렇지, 그래, 먹어봐라.
그리고 그거 알아야 돼. 진짜 맛이 없었으면 젓가락 내려놨을 텐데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 있잖아, 약간.
묘한 느낌 있었다니까?
그 묘한 느낌 때 그거 다 먹었네, 그도.
오늘 주인공인 아빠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치킨을 씹고.
혹시 오빠 이걸 좀 다 넣어볼까, 이거를?
아, 믹스 마스터.
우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입술로 밀었어, 아빠가!
기술적인데 약간?
오, 우리 아들. 더럽게 없다, 진짜 지금.
아빠 국물 좀 드세요.
와, 저 진짜 그거 다시 버리지 못 된다.
남은 라면을 일단 먹읍시다.
엄마.
아, 맛있다. 근데 치킨 덕에 우리 라면도 먹었네.
야,
아빠 재밌었죠 오늘?
하루.
다음에 치킨 먹고 싶으면 꼭 말씀하세요.
제가 달려올게요.
조만간에 파인애플 치킨 나온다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여보 미안하다. 내 통닭 안 먹게. 안 먹는다. 안 먹는다.